제 아내는 한국 원폭 피해자 2세 이곡지입니다. 나는 아들 원폭 후유증으로 인한 그 희귀병으로 고통하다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마친 한국 원폭 2세 한우 김형률입니다. 저희 가족은 한평생 원폭으로 인해 큰 고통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오늘 나는 내 아내 이곡지를 대신하여 내 아내와 가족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증언합니다. 나 이곡지는 1940년 히로시마에 태어났습니다. 끊이지 않는 참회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아버지를 먼저 히로시마에 넘어가 자리를 잡았고 이후 합천에 거주하던 가족과 함께 히로시마를 이주했습니다. 1945년 8월 6일 갑자기 강풍이 불더니 집이 무너져 내렸고 폭심지에 3km 떨어진 후나이루 지구에 있던 우리 집은 원폭의 화염에 이겨내지 없었습니다. 너무나 내리는 건물은 은희를 덮치고 그 자리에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목욕탕을 일하러 가던 아버지는 원폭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머니와 여동생을 밖으로 나와 보니 천지가 컴컴하니 히로시마 도시가 전부 재로 바뀌었습니다. 허벌판 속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살았지만 전신이 타버린 사람도 있었고 말만 탄 사람도 있었습니다. 나는 너무 무서워 얼마나 여동생의 손을 잡고 도망쳤습니다. 어느 개천가에서 주먹밥을 주워 검은 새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배가 너무 고파서 검은 밥을 먹었습니다. 해방 후 부모님이 고향 합천으로 왔지만 살아가는 더욱더 힘들었습니다. 부유한 친척이 부근에 살았으나 어떤 도움도 받지 못했습니다. 남편도 없고 아들도 없는 이유로 어머니는 무시당했습니다. 어머니는 피복 이후 병세가 <coughs> 깊어서 원폭을 <coughs> 맞은 10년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나와 내 여동생도 어릴 적부터 피부병으로 고생을 하여 살았습니다. 나는 허리 통증이 다골증 등으로 한평생 아픔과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
20대 초반에 나는 결혼을 했습니다. 아들 셋, 딸 둘을 낳았습니다. 그중 막내 아들 김형률이는 원폭으로 인한 후유증으로 33살이 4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형률이는 어릴 때부터 폐렴에 자주 걸려 입원과 퇴원을 반복했습니다. 병 때문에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했습니다. 폐렴으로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니 담당 의사가 특수 피검사를 해보자고 했고 그 결과 희귀성 난치병이던 선천성 면역 글로불린 결핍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폐 기능이 정상인의 30% 수준에 지나지 않아 계단을 오르는 것도 버거웠습니다. 혹이 담배 연기나 탁한 공기를 들이마시면 기침이 멈추지 않고 40여 분이나 몸을 가누기 힘들었습니다. 형률이는 평생 원인을 괴롭히는 고통은 1945년 미국이 원폭을 투하하기 때문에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폭 2세임을 밝히고 원폭 2세의 문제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혼신 힘을 다했습니다. 형률이는 한국 원폭 피해자 겪은 인권 문제와 역사적인 뿌리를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지 지배에 반인륜적인 핵무기를 투하한 미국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인간인을 대량 살상한 미국에 대해 사죄를 배상을 받아야 한다고 피를 토하며 외쳤습니다. 한반도의 동북의 협의회의 생존하지 못하도록 모두가 노력하고 호소합니다. 형률이가 세상을 떠난 지 한참 후에 한국에서 원폭 피해의 지원하는 특별법이 만들어졌지만 원폭 2세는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한국, 미국, 일본 정부는 모두 원폭 피해의 유전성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원폭 피해의 유전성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핵무기 투하의 책임을 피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도 한국 원폭 피해자의 자녀들은 다양한 원폭 후유증으로 인권에 유인한 삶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반인륜적인 전쟁 범죄를 자행하는 미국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과 사회적의 배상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나의 요구이자 나보다 더 세상을 먼 떠난 우리 아들 형률이의 절실한 바람입니다. 남편이자 아비로서 형률이와 함께 국내 여러 지역을 물론 일본에도 가서 원폭 피해의 2세의 인권을 존중권을 위해 2세들을 조직하고 특별법 제정 운동에 벌였습니다. 2015년에 유엔 로비에 미국과 사죄를 요구하는 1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내 아들은 내 마음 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내 아내는 말을 못하지만 나는 내 아내를 대신하여 외칠 수 있습니다. 미국은 핵무기의 투하에 대한 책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원폭 피해의 유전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한반도의 전 세계의 핵 위험 없는 평화의 뿌리가 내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나는 내 아들과 내 아내를 대신하여 한국 원폭 피해자가 함께 내 힘을 받는 그날까지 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